자, 오늘은 2022년 12월 27일입니다. 자, 제가 지난번에 원고 작성을 완료해서 출판사에 원고를 제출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출판사로부터 향후 스케줄이 어떻게 되느냐 제가 물어보니까 출판사 쪽에서도 스케줄이 있으니까 지금 제 원고 작업을 다음 달이면 2023년 1월이죠. 1월, 다음 달 2023년 1월 말부터 편집 작업을 할 예정이다. 이런 식으로 제가 답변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때까지 이제 저는 더 이제 제가 제출한 원고를 세부적으로 더 살펴보면서 지금 더 원고를 가다듬고 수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클립스에 제가 기부를 했습니다. 저번에도 한번 했는데 35달러를 이런 식으로 기부를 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 수익 나는 거, 제 유튜브 월 수익이, 자, 이게 제 유튜브 월 수익 내역입니다. 보면 10월달까지 내용을 캡처한 거죠. 보면 평균 한 20달러, 20달러 수준에서 지금 제 유튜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자, 요 유튜브 수익 중에 이제 유튜브 수익은 달마다 지불되는 게 아니라 이제 100달러가 차면 이제 지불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100달러 제 통장으로 입금되면 거기서 이제 35달러를 이제 이클립스 재단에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카드 결제로 기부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클립스 사용하다가 여러분들이 좀 여유가 되시면 취직하고 여유가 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기부를 조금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받은 혜택을 다른 사람들한테 돌려줄 수가 있겠죠.